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야우입니다. 포토샵 강좌의 첫 번째 시간이네요. 이번 강의는 도서 포토샵 사전의 파트 일 첫 번째 도구인 이동 대지 도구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구 안에는 이동 도구와 대지 도구가 있고요. 이동 도구는 선택한 레이어 혹은 이미지를 이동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 대지 도구는 모바일 디바이스용 작업 영역을 만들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대지 도구는 이동 도구에 비해서 사용 빈도가 굉장히 작고요. 특정 분야의 디자인이 아니라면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동 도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동 도구를 사용하면 드래그한 곳으로 내가 선택한 레이어가 이동하게 됩니다. 선택 영역이 만약에 지정되어 있는 경우라면 똑같은 레이어가 레이어 패널에서 선택되어 있다 하더라도 레이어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선택된 영역의 이미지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동 도구를 사용할 때 선택 영역이 지정되어 있느냐, 선택 영역이 지정되어 있지 않느냐, 그에 따른 결과값의 차이만 알아두셔도 이동 도구는 충분히 배우셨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단순한 도구고요. 어, 단순한 만큼 빈번히 사용하는 도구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동 도구와 함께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와 Alt가 있고요. Shift를 이용하면 수평, 수직, 그리고 사십오 도 각도의 정해진 각도로 반듯하게 내가 선택한 이미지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lt를 이용하면 네, 이미지를 복사하여 이동합니다. Alt와 Shift를 모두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Alt와 Shift를 모두 사용하면 복사하여서 수직, 수평 사십오 도로 반듯하게 이동해 줍니다. 옵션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바는 포토샵의 메뉴바 바로 아래에 있는 아이콘 묶음 바이고요. 이 옵션바에서는 도구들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도구와 관련된 편의 기능들을 제공해 줍니다. 영문과 한글 모두 동일한 기능이고요. 대신 영문은 단어가 길다 보니까 한글보다 이렇게 길게 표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바인 자동 선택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레이어가 있을 때마다 클릭하여 그 레이어를 선택해 줘야 하거든요. 어떤 작업을 하기에 앞서서. 근데 자동 선택 기능을 체크를 하면 내가 클릭한 레이어를 레이어 패널에서 선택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선택해 줍니다. 이 자동 선택에는 두 가지 옵션이 존재하는데 바로 그룹과 레이어입니다. 레이어를 선택했을 경우에 내가 클릭한 레이어가 정확히 선택되거든요. 그룹이 선택돼 있으면 내가 클릭한 레이어가 속해 있는 최상위 그룹이 선택돼요. 두 번째, 변형 컨트롤 표시. 미체크인 상태가 기본값이고요. 레이어의 크기와 방향 그리고 각도 등을 조정할 때 단축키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이렇게 크기를 늘리거나 회전을 하거나 하는 등의 작업을 하는데요. 이때 표시되는 이 여덟 개의 점이 있는 이 박스를 변형 컨트롤이라고 해요. 이 끝부분의 박스를 잡고서 크기 등을 변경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기능이 체크돼 있으면 내가 어떤 레이어를 선택하더라도 네, 항상 변형 컨트롤이 표시돼요. 레이어 정렬, 레이어 분포, 레이어 자동 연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정렬은 선택된 레이어들을 기준에 맞추어 정렬할 때 사용하고요. 레이어 분포는 양 끝단에 선택된 이미지를 기준으로 레이어를 동일한 간격으로 띄워놓을 때 사용해요. 그리고 레이어 자동 연결은 연결점이 있는 여러 장의 이미지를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파노라마 사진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능이기도 해요. 레이어 정렬과 분포의 차이가 뭐냐라고 하신다면 레이어 정렬은 두 개 이상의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을 경우에만 활성화되고요. 레이어 분포는 최소 세 개 이상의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을 경우에만 활성화가 돼요. 그리고 레이어 정렬은 기준점이 하나거든요. 우측, 중앙, 좌측, 하단, 중앙, 상단 이렇게 기준점이 하나인데 레이어 분포의 경우에는 최소 두 개 이상의 기준점이 있어요. 아이콘을 보셔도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아이콘 하나에 항상 두 개 이상의 기준점이 있는 게 보이시죠? 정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준점이 하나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레이어가 어떤 하나의 기준점으로 모두 다 일직선에 놓이게 돼요. 분포는 어떤 기능이냐고 하면 기준점이 하나가 아니라 양쪽 끝에 있어요. 위쪽 가장자리를 기준으로 분포합니다 라는 아이콘이 있으면 제일 상단에 있는 이 머리 그리고 제일 하단에 있는 이 머리를 기준으로 중간에 레이어들이 동일한 간격으로 이렇게 띄워지게 돼요. 수직 중앙 분포를 선택하면 기준점이 머리가 아니라 이 벨트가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이미지도 이 벨트가 되죠. 그리고 이 벨트를 기준으로 간격이 동일하게 설정이 돼요. 여기는 머리를 기준으로 설정하였잖아요. 머리를 기준으로 모두 동일한 간격으로 이렇게 레이어들이 띄워졌는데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벨트를 기준으로 동일한 간격으로 레이어가 분포된 걸 알 수 있어요. 머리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이 정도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차이가 되게 많죠. 정렬은 하나의 기준점으로 레이어를 줄을 세우는 거라면 분포는 양 끝단의 이미지를 기준으로 레이어를 동일한 간격으로 띄워놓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에 있는 쓰리디 모드는 쓰리디 모드 사용 시 카메라의 위치와 크기 등을 세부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옵션들이 모여 있습니다. 포토샵의 첫 번째 도구인 이동 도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가 선택한 레이어를 이동하거나 지정된 선택 영역의 이미지를 이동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 이동 도구이다 라는 것만 이번 강의를 통해서 알아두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부가적인 기능들은 지금 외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번에 단축키를 모두 외우려고 하면 잠깐은 기억이 될 수 있는데 결국 잊어먹게 되더라고요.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사용하면서 그래야 오래 기억되고 내 것처럼 쓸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디자이너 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